반갑습니다. 목기린 정원입니다. 며칠 따뜻했는데 오늘은 꽃샘바람이 발목을 잡고 있네요. 쉬엄쉬엄 가라는 이야기겠죠. 오늘은 아침부터 화재 발생 사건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 것 같아요. 건조한 날씨 불조심하시고요. 목기린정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접목하다가 갑자기 이제 카메라를 켰어요. 이제 이 부분에서 항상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항상 여의치 않아서 제가 카메라를 안 켰는데 오늘은 지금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 윗부분에서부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색 선인장을 접목해서 내려오고 있어요. 목기린 나무가 굉장히 건강하고 줄기도 굉장히 짱짱하고 그런데 그 짱짱한 줄기 중에 접목이 안 되는 아이가 있다고 했죠. 그 짱짱한 줄기에 접목하는 해도 이제 접목이 안 될 경우에는 그 줄기는 접목하지 마시고 새순을 만들어서 접목을 하든지, 아니면 지금 가지가 짱짱한데 그렇게 된 경우에는 가시를 살짝 떼어내고 가시를 떼어놓은 자리에 이렇게 접목하는 방법도 제가 이제 추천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그 방법이 또 괜찮더라고요. 지금 끝부분에 제가 연필깎이로 이제 깎았는데 눌렀는데 지금 봐보세요. 안에 공간이 비었어요. 공간이 채워지지 않는 아이들이에요. 요런 아이들, 이런 줄기는 절대로 접붙이시면 안 되고요. 저 끝부분에 지금 새순이 나와서 이제 요 아이는 새순을 키워서 접목하는 방법을 이제 택하려고요. 그 옆에까지 이 가지는 지금 연필깎이 방법으로 깎았는데 이렇게 눌러도 이 아이는 굉장히 짱짱해요. 요런 아이는 접목이 가능해요. 목기린이라고 다 접목이 되는 건 아니에요. 접목되는 줄기가 있고 접목이 안 되는 줄기가 있어요. 그 줄기를 구분을 이제 잘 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거의 보면은 접목이 될 줄기와 안 될 줄기들 약간의 구분은 이제 됩니다. 워낙에 이제 많은 접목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이제 접목을 하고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 가야 이게 멋진 작품이 되는지도 항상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됩니다. 접목만 목적으로 하시면은 굉장히 나중에 또 후회하는 일이 생깁니다. 오늘은 이색선인장을 지금 접목하는데, 이색선인장은 약간 울퉁불퉁해서 테이프 붙이기도 조금 이렇게 불편할 거예요. 그래도 한번 또 테이프를 꼭 눌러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공간을 만들고 그 다음에 접목을 해주시면 됩니다. 테이프를 제가 꼭 붙이라고 하는 이유는 안 붙여도 됩니다. 안 붙여도 되지만은 안 붙일 경우에는 그 부분에 이제 게발 잎이 잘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 찢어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접목을 하면은 나중에 이제 물러서 이제 접목에 실패할 경우가 이제 있습니다. 그러니 꼭 이렇게 테이프를 꼭 붙여서 해주시고 마무리 테이프도 이제 꼭 이렇게 잘 접착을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 방금 우리 집 강아지가 화장실 갔다가 잠시 지나가네요. 여기가 제 작업장이라서 항상 저 아이를 데리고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 아이가 이제 가끔씩 이렇게 소리를 많이 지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따로 편집하고 지금 녹음은 차 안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위에서 접목하고 내려온 이 새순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이 새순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표시가 나요. 요 아이들이 자라서 짱짱해져서 개발을 접붙이면은 접이 잘 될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가 있어요. 지금 요 부분에 이제 한번 보시면은 요 밑에 부분에 이렇게 나온 아이가 이제 나중에 접붙이면은 접이 잘 안 돼요. 오늘 엑소티카 꽃이 펴가지고 너무 예뻐서 제가 계속 이렇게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또 좋으네요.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지난 겨울에 굉장히 많은 아이들을 접목했어요. 접목하고 그 다음에 잘라서 또 외목대로 이제 삽목 해놓고 그 다음에 지금 나무가 너무 커서 그렇게 잘라서 삽목하고 지금 다시 또 이렇게 접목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키 정도면은 이제 제가 관리하는데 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키 크기를 지금 맞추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요 줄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키가 크고 나도 이렇게 접목을 하면은 삐까기 방법으로 접목했을 경우에 접목이 잘 안 되는 줄기예요. 나머지 줄기들은 요 줄기도 이제 지금 접목이 잘 안 되는 줄기예요. 공간이 나중에 속이 빈 아이가 될 거예요. 이 아이들은 굉장히 짱짱하게 한 다음에 한번 잘라주시면은 새로운 곁가지들이 나올 거예요. 그 곁가지들을 잘 키워서 접목하는 방법을 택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렇게 이 나무처럼 이렇게 나무들이 건강해졌을 때는 그 마지막 끝부분에 가시를 떼어내고 이렇게 접목해도 됩니다. 지금 이 아이도 굉장히 묵은둥인데 여기 접 붙였어요. 지금 접 붙이고 저기 연필깎이 방법으로 두 개는 접 붙였고 지금 이쪽 끝부분에 이제 우측에 이제 끝부분에 접목된 이 아이는 끝부분에 연필깎이 방법으로 접목이 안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저 끝부분에 이제 가시를 떼어내고 이렇게 지금 접목한 거예요. 가시를 떼어내고 접목하는 방법은 제가 지난 영상에도 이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더 가시에 접목하는 방법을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굵은 묵은둥이들은 저렇게 하는 방법이 좋을 듯 합니다. 이 아이는 아그네타 꽃입니다. 아그네타 꽃이 이 꽃도 색상이 너무 예뻐서 제가 한번 더 영상에 지금 담아 보았습니다. 게발 꽃들이 다양하게 너무너무 지금 많이 피고 있어서 이 아이는 새로 들어온 신품종인데 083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083 꽃이 굉장히 예쁘게 폈는데 꽃송이가 너무 커요. 너무 큰데 게발 잎에 비해서 꽃이 너무 커서 이제 약간 걱정도 되기는 됩니다. 오늘도 목기린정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